안녕하세요. 케이팝튜브입니다. 네이버 웹툰이 방탄소년단 관련 스토리로 웹툰을 만듭니다. 비티에스의 글로벌 팬덤을 웹툰 이용자로 끌어들이겠다는 구상입니다. 이달 일 일 출범해 국내 이 위 웹툰 플랫폼 자리를 노리고 있는 카카오 웹툰에 맞서기 위해 꺼내든 전략으로 풀이됩니다. 김준구 네이버 웹툰 대표는 십팔 일 오전 열 시 온라인 기자간담회 네이버 밋업에서 네이버 웹툰의 슈퍼캐스팅 프로젝트를 소개했습니다. 슈퍼캐스팅 프로젝트는 글로벌 팬덤을 지니고 있는 엔터테인먼트 기업과 협업해 비티에스 같은 인기 아티스트 관련 오리지널 자체 콘텐츠 지적재산 아이피를 확보한 후 이것을 웹툰, 웹소설, 영상 등 콘텐츠로 제작 유통, 글로벌 팬덤을 네이버 콘텐츠 플랫폼으로 흡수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웹툰뿐 아니라 웹소설, 영상 등 전 세계 이용자들의 입맛에 맞게 콘텐츠를 다양화해 팬덤 유입 경로를 넓히겠다는 게 프로젝트의 핵심입니다. 네이버는 이 프로젝트 실행을 위해 협업하기로 한 첫 번째 엔터테인먼트 기업이 비티에스 소속사 하이브라고 밝혔습니다. 비티에스를 포함한 아이브 소속 아티스트들과 관련한 스토리를 발굴할 계획입니다. 아티스트 관련 스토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는 공개되지 않았는데 성장 스토리나 아티스트가 주인공인 가상의 스토리 등 양사 협업에 따라 다양한 형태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네이버는 또 지난달 오 일 연재를 시작한 마블 원작 웹툰 블랙위도우처럼 슈퍼맨, 배트맨 등 히어로 아이피를 가진 디씨 코믹스와도 협업, 세계관과 캐릭터를 활용해 오리지널 웹툰을 만들 계획입니다. 김 대표는 앞으로 웹툰, 웹소설, 영상으로 이어지는 네이버의 아이피 value chain 가치 사슬을 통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콘텐츠들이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. 슈퍼캐스팅 프로젝트는 네이버 웹툰을 빠르게 추격하고 있는 카카오 웹툰과 격차를 벌리기 위해 네이버가 꺼내든 카드로 풀이됩니다. 카카오 웹툰은 다음 웹툰에서 확대 개편돼 지난 일 일 출시됐습니다. 출시 직후 구글과 애플 양대 애플리케이션 앱에서 웹툰의 일 위에 오르고 일본 콘텐츠 플랫폼 픽코마로 네이버가 선점했던 일본 시장에서도 승기를 잡으며 네이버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박정석 카카오 웹툰 대표는 지난 십칠 일 조선비즈와 인터뷰에서 연간 출시 작품 수를 기존 대비 두 배 이상 늘리는 등 플랫폼 성공을 위해 전력 질주하겠다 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. 박정석 카카오 웹툰 대표, 작품 수 두 배 파격적 유엑스로 글로벌 간다, 네이버 비켜. 일본 시장에서 픽코마에 밀린 상황에 대해 김 대표는 라인망가 네이버의 일본 웹툰 플랫폼 가 디지털 콘텐츠로 변화하는 시기에 공회전했던 부분이 경쟁사 카카오에겐 좋은 기회가 됐다 라며 라인망가 이 점 영의 시장 지표가 좋아지고 있어 앞으로 일본 시장이 더욱 재밌어질 것이다 라고 답했습니다. 최근 불편함을 호소하는 이용자를 중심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카카오 웹툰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유아이 사용자 경험 유엑스 개편과 관련해서는 과유불급, 뭘 봐야 할지 모르겠다는 평가가 있는 걸 알지만 새로운 이미지를 줬다는 부분에서 배울 게 있다 라며 후발주자 카카오 웹툰 가하는 모든 액션에서 배울 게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.
네이버 웹툰의 유아이 유엑스도 크고 작은 개편이 진행되고 있고 앞으로도 계획돼 있다고 전했습니다. 김 대표는 그러면서 네이버의 글로벌 스토리테크 플랫폼은 일억 육천칠백만 명의 월간 이용자, 육백만 명의 창작자를 가진 글로벌 일 위 콘텐츠 플랫폼의 위치를 지키고 있다. 라며 카카오 웹툰 등 경쟁사 대비 경쟁력 우위를 과시했습니다. 이날 네이버 웹툰 창작자들의 수익도 공개됐습니다. 원고료를 포함해 광고, 유료 콘텐츠 아이피 비즈니스 등으로 창출된 수익 배분을 통해 창작자 한 명에게 돌아간 최대 수익은 지난 일 년 기준 연간 약 백이십사억 원이었습니다. 전체 작가의 연간 평균 수익은 약 이억 팔천만 원, 최근 일 년 연재를 새로 시작한 신인 작가의 평균 수익은 약 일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